대한민국 축구의 살아있는 전설인 홍명보, 올 시즌 울산 현대 감독으로 K리그에 등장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이번 주 ubc 시사진단에 출연해 반드시 울산 현대를 우승시키겠다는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2002년 월드컵 4강 신화의 주역, 국가대표 A매치에만 136회나 출전한 영원한 캡틴, 2012년 런던 올림픽 동메달을 획득한 축구대표팀 감독, 지나온 걸음마다 대한민국 축구 역사에 굵은 족적을 남긴 전설이 올 시즌 울산 현대의 감독으로 K리그에 등장했습니다. 홍 감독은 올 시즌 목표를 K리그 우승이라며 우승 문턱에서 번번이 발목을 잡았던 전북 현대를 꺾겠다는 강한 자신감을 비쳤습니다.
감독으로 제가 K리그에 어떠한 진심 경기를 나가되면은 그 강한 자신감과 용기가 이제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특히 이제 전북같이 강한 팀과 할 때는.
홍 감독은 그동안 축구 인생 가운데 2002년 월드컵 스페인전 마지막 승부차기를 성공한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지만 동시에 가장 아찔한 시간이기도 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 페널티킥을 실축을 했으면은 제가 과연 한국에서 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K리그 지도자로서 첫 발을 내디딘 홍 감독은 울산 현대의 우승만큼이나 소중한 목표가 하나 더 있다고 말합니다.
울산 현대 우리 축구단도 울산 시민들한테 제일 많이, 또 울산을 사랑해주는 우리 서포터들한테 제일 많은 사랑을 받아야 돼요.
홍명보 감독의 축구 인생과 올 시즌 각오를 들어보는 ubc 시사진단은 모레 오전 8시부터 30분간 방송됩니다.
아주 훌륭한 팀의 감독이 되는 것에 대해서 치르고 있는데요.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
아무래도 좀 이